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이앤미치과병원 병원장 김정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탁구를 사랑하고 아직도 한국마사회 총감독으로 탁구를 하고 있는 현정화 감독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다 아는 것처럼 우리 현정화 감독님은 제가 20년 전부터 제가 처음 뵀던 거는 아마 그 아시아 게임 때, 네, 네, 탁구 선수권 때, 예.
아시아 탁구 선수권 대회가 있었습니다. 네.
그때부터 이제 직접 뵙고 이 시간까지 왔는데 오늘 보면서 아까 아침에 인사하면서 느꼈지만 변함없는 <laughs> 미모, 변함없는 <laughs> 열정, 변함없는 모습을 가지고 계셔서 10년 만에 뵙지만 너무나도 깜짝 놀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또 그런 얘기는 언제 들어도 <laughs> 저한테 너무 깊은 얘기인 것 같고요. 또 제가 그렇게 유지할 수 있는 것은 탁구를 통해서 많이 받은 어떤 그런 것들을 제가 나눠줘야 되겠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도 그 긴장감을 계속 잃지 않고 살아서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오늘 만나 뵈니까 더욱더 그렇게 느껴졌고요.
네.
저 같은 경우도 한 30년 정도 병원을 하고 치과에서 살아가다 보니까는 매일매일이 어떻게 보면 환자와의 어떤 케어를 하기 위한 전쟁을 하고 살아왔던 삶이다 보니까는 그 오랜 세월 동안 어떻게 저렇게 지치지 않고 저런 열정으로 저렇게 살아셨을까 하는 궁금한 것도 생겼습니다.
네. 저는 제 선수를 할 때에는 아마도 그 태극마크가 주는 그 간절함이 있습니다. 태극마크를 가슴에 달고 국가대표로 뛸 때에는 우리나라를 위해서 정말 최선을 다하고 또 국민들을 기쁘게 해드리고 싶다라는 그런 마음으로 선생활을 했던 거는 같아요. 네. 그 다음에는 열정이었던 것 같습니다. 탁구를 제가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탁구를 통해서 어떻게 하면은 우리 선수들한테 이 탁구를 잘 전수를 해줄 수 있을까? 아니면은 이 가치관을 어떻게 선수들이 느낄 수 있게 해줄 수 있을까? 또 선수들이 나중에는 이걸 잘 받아서 우리 많은 사람들한테 기쁨을 줄 수 있을까를 전해주기 위해서 되게 노력을 했던 것 같은데, 그것이 제가 지금까지 탁구를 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원동력이 됐던 것 같습니다.
저는 사실은 감독님처럼 진료하면서 그런 걸 느끼거든요. 그건 환자한테 좋은 일을 하는 것도 있지만 제가 그 일을 할 수 있어서 감사하다는 마음이 저를 그냥 꾸준하게 진료를 하게 하는 것 같아요. 감독님을 뵈니까는 탁구에도 우리가 보통 스포츠는 어떻게 보면 그 성패 뭐 이런 쪽만 관심을 가지게 되기가 더 이렇게 쉬운데 오늘 말씀 들어보면 탁구에는 감독님만이 느끼시는 어떤 탁구가 주는 가치관이 따로 있는 것 같아요. 혹시 그런 기쁨, 가치관 이런 거는 구체적으로 어떤 것이 있을까요?
네. 탁구는 이제 승패가 있기는 하지만 이기고 가다가 이기는 게임도 있지만 지고 가다가 그것을 극복을 해서 이기는 경기도 할 수 있고, 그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느꼈을 때에는 또 하나는 꼭 그 현장에서 경기를 할 때 주는 그 기쁨보다는 그 과정에서 그 어려운 것들을 극복해내서 또 현장에서 그것을 극복을 해서 이겨간다, 이런 것들을 보면은 어떻게 보면 삶하고 약간 연장선상에 있는 것 같아요. 탁구라는 그런 종목이. 그래서 그런 쾌감을 그 현장에서 느낄 수 있어서 또 과정에서 가졌던 어려움들을 극복을 해서 이겼다라는 걸 느낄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대부분은 이제 감독님이 하시는 이제 경기 이 모습만 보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 뒤에 아주 많은 비하인드 스토리와 그게 있는데 대부분 그걸 못 보고 있으니까는 그 현장만 보니까는 그러면 이제 정말 그 매 순간순간이 쌓여가지고 지금 감독님이 말씀하시는 그런 것들이 있는 거다, 그죠?
네, 맞습니다. 네.
예.
네, 그렇죠. 뭐, 운동이라는 것이 사실은 좀 육체적으로 좀 고통스러운 직업이잖아요. 그럴 때마다 그것을 극복을 해야 되니까. 그리고 하루를 극복해야 되는 게 아니라 과정은 좀 더 긴 시간을 가져가고, 결과물은 한 며칠 안에 만들어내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결과물만 많은 분들이 보시는데 그 과정이 이렇게 나를 만들어준다라는 것은 오롯이 본인만 알기 때문에 예, 그런 것들을 통해서 아마도 더 가치관을 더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요즘 보면 이 아까 말씀하신 열정이라는 것들이 되게 중요한 시간이 된 것 같더라고요. 어떤 분은 똑같은 일을 하는데 아, 나는 이게 재미없어. 이제 더 이상 하고 싶지 않아. 이렇게 하시는 분들을 좀 많이 만나게 되거든요. 감독님은 그런 때가 없었나요? 이런 힘든 것들을 그때는 어떻게 극복하셨어요?
어, 없었던 거는 아니에요. 사실은 저도 열정이 조금 줄어들 때도 있고 훈련을 할 때에도 이거 왜 하고 있냐 이런 생각을 할 때도 있지만은 그럴 때마다 힘들고 어려운 때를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초심으로 가야 된다. 예, 처음으로 다시 돌아가면은 내가 정말 이것 때문에 행복했고 또 즐거웠고 또 많은 사람들한테 기쁨을 줄 수 있었고 이런 것들을 이제 다시 생각을 하면 다시 또 새로운 어떤 그런 열정이 생기게 되고, 또 이제 지금까지는 또 어떤 거를 제가 느낄 수 있었냐면 아, 내가 이제 느끼니까 내가 뭐를 했지? 이제 내가 지금 어떤 삶을 살아야 되지? 그랬을 때 지금까지 지나간 걸 보면 내가 많은 사람들을 기쁘게 해드렸고 또 우리 가족들을 잘 부양을 했고 또 앞으로 어떤 후배들한테 어떤 발자취를 남겨야 되겠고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하면은 다시 제가 좀 힘을 좀 낼 수 있는 것 같아요.
저도 30년 하면서 슬럼프가 중간에 왔었거든요. 그러니까는 무엇을 위해서 진료를 하느냐를 못 찾을 경우는 그렇게 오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근데 지금은 한 명 한 명이 저한테 소중한 영혼이거든요. 그냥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영혼이니까 내가 그분한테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자 이렇게 생각하면서 감독님한테는 그 오는 공 하나가 그런 의미실 거고, 저는 환자분들 만나는 순간 포인트 포인트가 그렇게 오니까는 그 순간이 세상에 같은 공은 없죠.
네. 그렇죠. 예. 좀 더 날카롭고, 예, 좀 더 모나고 이런 공들이 더 많이 오거든요. 저한테 찬스볼만 오는 건 사실 아니거든요. 그럴 때마다 그런 것들을 받아내거나 다시 역습을 하거나 그럴 때 쾌감이 더 있잖아요, 사실. 근데 또 하나는 제가 이제 선수들을 만날 때도 똑같거든요. 좋은 선수만 오진 않잖아요. 예, 모난 선수가 올 때도 있고 실력이 없는 선수가 올 때도 있고, 그렇지만 정말 실력이 좋고 저를 기쁘게 해주는 선수가 올 때도 있지만 그런 선수보다도 어떤 약한 선수가 오거나 아니면은 좀 못난 선수가 왔을 때 이걸 잘 갈고 잘 기술을 연마를 시켜서 이 선수가 성적을 냈을 때 오는 기쁨이 더 배가 되거든요. 그렇듯이 사는 데에도 똑같은 것 같아요. 이게 어려운 것들이 있지만은 이것을 제가 잘 받아들이고 극복을 했을 때에 그 다음에 오는 그 행복감이 정말로 만족스럽고 편안하고 내가 이래서 살지라는 그런 마음이 들게끔 만들듯이 삶인 탁구라는 인생을 통해서 똑같이 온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도 저는 이제 수술을 사랑하는 사람이라서 수술할 때마다 항상 느끼거든요. 같은 환자 한 명도 없어요. 같은 상황이 없고, 그거 치아를 보고 있으면 그분이 인생이 보여요. 아, 이분이 언제쯤 힘들었겠다. 저희가 꾸준하게 이제 파노라마를 보면 그분이 말씀 안 해도 아, 이때 이 삶은 고난이 있었겠구나라는 게 치아를 통해서 표현되는 경우 많거든요.
네.
그래서 내가 잘하는 것들을 해서 그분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와 더불어서 마음속으로 그분을 위해서 기도하거든요. 그러고 나서는 진료하는 것이 너무 사랑스럽고 너무 좋다라는 것들이 이어져 가서 저는 참 지금 생각할 때 그런 마음을 주신 것이 저한테 참 감사한 일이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말씀을 듣고 보니까는 원장님께 진료를 받는 사람들은 정말 행복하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지금 듭니다. <laughs> 네. 네.
어, 막 그분들을 통해서 저도 기쁨을 갖고 그분들한테 그렇게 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면서 살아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도 할 수만 있으면 저도 이제 제가 몸을 좀 관리를 해서 끝까지 진료를 하는 의사가 되고 싶다라고 생각해서 제가 몸을 이제 준비해야 되겠다 싶어서 그래서 저희 병원 근처에 있는 탁구 동호회에 <laughs> 탁구를 배우기 시작을 한 거거든요. 하다 보니까는 이제 느끼면 이렇게 TV에서 볼 땐 공이 굉장히 쉬운 것처럼 선수들은 그렇게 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진짜 공 하나 하나마다 색깔도 다르고 왔을 때 제 마음 따라서 너무 반응이 다르는 거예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그 중에서 저는 아주 초보니까 항상 뭐 어떤 게 힘들었냐면요. 하나 올 때 잘 받으면 기쁜데 그 기쁘다 취하다 보니까 그 다음 공을 못 치게 되고 아니면 또 하나 왔는데 잘 못 치다 보니까 거기에 너무 집중해가지고 나는 왜 이럴까 <laughs> 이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는 그런 것들이 이어져 가지 못하더라고요. 그런 거 보면 참 감독님한테는 엄청난 공들이 많이 왔을 건데 그 공을 색깔을 바꾸고 마음을 바꾸셨을까요?
이렇게 마음가짐이 한결 같은 게 제일 어렵거든요. 테이블은 항상 똑같아요, 쓸 때. 근데 그 마음의 자세가 제가 늘 겸손하게 들어가야 된다. 그래서 한 공 한 공에 허툴지 않게 내가 이 볼을 처리를 해야지 이 공이 경기장에 그대로 옮겨질 거다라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했던 거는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정성이 모아져서 경기장에 가면은 다른 사람보다 제 라켓 끝에 공이 이제 이렇게 묻어서 더 많이 득점으로 연결이 되고 그랬던 거를 저는 이제 몸소 느꼈던 거라 이런 것들을 우리 선수들한테 고스란히 전달을 해주기 위해서 많이 애를 쓰고 노력하는 것 같고, 기본적으로는 그런 자세를 가르쳐 주는 게 우선인 것 같아요.
너무 멋진 말씀이세요. 오늘 감독님 말씀 들으면서 아, 나도 우리 직원들과 내한테 매일매일 그 다짐을 해야 되겠구나. 술식은 방법은 비슷할지 몰라도 환자마다 상황에 맞춰서 그 사람한테 최선을 조금 더 하는 것들을 저도 마음을 조금 다시 새롭게 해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하면 됩니다. 항상 새롭게 한다는 것이 진짜 중요한 것 같네요.
네.
말씀하신 겸손이라는 거. 어떻게 보면 겸손이 사람을 항상 성장시키고 항상 기쁘게 하는 기본이 되는 것 같다는 생각을 감독님한테 말씀을 들으면서 그걸 좀 더 생각하게 되네요.
네.
우리가 그 프라이드하고 겸손하고는 다른 것처럼 느끼는데 그게 아니라 겸손을 통한 그 프라이드를 가진다는 것이 너무나도 연결고리에 있구나라는 걸 다시 한번 느끼게 됩니다. 아우, 감독님, 정말 너무 <laughs> 오늘 감동적이에요.
아이, 감사합니다. <laughs>
저도 이제 여기에 한 30년 정도 있다 보니까는 참 오랫동안 이 자리에 있을 수 있었던 것이 감사하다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그러면서 아, 이대로 그냥 가면 안 되겠구나라고 생각해서 조금 뭔가를 변화를 주기 위해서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이제 치과 병원이다 보니 내과를 또 개설해서 좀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해서 변화를 주고 있거든요. 감독님 삶에서 지금 그 다음 단계 업그레이드를 생각하고 계시다면 어떤 것들을 생각하고 계세요?
저는 요즘은요, 저도 사실 이제 운동의 세계는 은퇴를 해야 되는 시기가 있지 않습니까? 선수들도 선수 생활에서 은퇴를 하고 또 지도자로서도 은퇴를 하는 시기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지금 저는 이제 은퇴를 앞둔 시기에 있어서 선수들한테 어떤 가치관을 주고 갈 거냐. 왜냐면 저는 탁구를 통해서 늘 살아왔던 삶이라 이 탁구를 후배들한테 어떤 발자취를 남기고 갈 거냐를 되게 중요하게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은퇴를 어떻게 잘 할 거냐. 근데 지금은 이제 한국 탁구가 지금 시작한 지 100년이 됐거든요. 네, 이번에 세계 탁구 선수권대회가 100년 만에 부산에서 열렸습니다. 근데 그 시대에 이 100년 동안 우리가 한국 탁구를 잘 만들었다면 앞으로 한국 탁구의 미래 100년을 어떻게 할 거냐, 중간에 제가 기로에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게 바로 유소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유소년을 어떻게 체계적으로 훈련을 시키고 또 어떻게 보면 후원을 할 수 있게끔 만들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제가 좀 관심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어떤 시스템화로 만들어 놓으면 우리 후배들이 제자리에 왔을 때 이것을 그대로 그냥 받아서 하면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을 만들기 위해서 지금은 좀 집중을 하고 있고요. 아, 이러면 나 편안하게 저 후배들한테 맡겨놓고 은퇴를 할 수 있겠다 라고 생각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그 일에 좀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은퇴하시기엔 너무 젊으신데. <laughs>
<laughs> 예, 물론 이제 필요하다고 하면 제가 열심히 도와주겠지만 또 후배들한테도 이런 길을 줘야 되기 때문에 스스로 일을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길을 저는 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이제 그렇게 시스템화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고요. 탁구를 후원해 주시는 많은 분들이 계셔야 되잖아요. 예를 들면 새로운 회장도 모셔야 되고 또 후배들을 위해서 누군가가 돈을 쓸 수 있게 만들어줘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좀 예쁘게 꾸며놓고 나갈 수 있게끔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까 탁구계를 위한 시스템을 이야기를 하셔서 들으면서 느끼는 게 참 시스템을 만드는 건 어려운 일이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또 새로운 길을 만드시는 분이 되는 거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저의 개인적인 바람은 이런 건 물론 실무는 젊은 세대들한테 할 수 있겠지만 이런 감독님이 생각하시는 그 시스템을 만드는 거는 감독님처럼 경험과 경륜과 마음이 있어야 그렇게 만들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감독님께서 그 길을 잘 만드셔서 그리고 그 길을 계속 이어서 가시는 그런 감독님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개인적으로.
<laughs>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우리가 감독님을 뵐 때는 항상 그죠? 완성된 분 이렇게 보통 느껴지거든요. 다 준비되고 완성된 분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랬는데 그렇게 하셨던 것 중에서 이런 모습 사실은 한국 탁구계에 정말 제가 볼 땐 최고라고 가언해도 전혀 어색하지 않는 그런 분이 현정화 감독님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그 감독님이 생각하는 아 이렇게 내가 최고가 될 수 있는 덕목이 있다면 무엇이라고 생각하죠?
저는 인성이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스스로 잘나서 여기까지 왔다라고는 전혀 생각하지 않습니다. 근데 이런 부분들을 선수들은 본인이 탁구를 잘할 때 본인이 최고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지만 그것이 이제 지도자의 어떤 그런 노력도 있고 또 내가 같이 운동을 했던 파트너의 노력도 있고 부모님의 어떤 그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협회나 이런 쪽에서 도와준 이런 부분들도 있고 이런 것들을 다 인지하면서 알고 가는 그런 선수를 만들어줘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다 인지하고 훈련도 감사하면서 할 수 있고 모든 것들을 감사하면서 생활할 수 있는 그런 선수들을 만드는 게 중요한데 저는 그런 부분들을 제일 첫 번째로 꼽고 싶습니다. 제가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도 저희 어머님께서 늘 그런 것을 강조하셨어요. 늘 겸손해라. 예, 그리고 너 혼자 했던 게 아니다. 저분들한테 감사하다라고 예를 들면 조그마한 선물이라도 무조건 해드려라. 이런 것들을 제가 늘 이렇게 듣고 자랐고 또 제 몸에 그런 것들이 배어 있다 보니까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실질적으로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감사함을 마음으로만 표현한 것도 있지만 이제는 운동을 통해서 후배들을 위해서 어떤 길을 열어줄 것인가에 대해서 고민하고 또 도와주기도 하고 그런 것들이 아마도 마음이 먼저 생기기 때문에 실천을 할 수 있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지금도 마찬가지로 어렵다고 하는 후배들이 있으면 언제든지 제가 가서 도울 수 있는 그런 자세가 되어 있습니다.
참 오늘 감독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우리가 삶에 있어서 감사와 겸손은 정말로 중요한 문제구나라고 저희들한테 또 알려주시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저희가 그걸 잘 저희도 잘 받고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요즘 또 우리가 날씨도 추워지고 또한 또 이렇게 세월의 흐름이 있다 보니까는 아무래도 육체의 변화도 있고 그러실 건데 건강관리는 어떻게 하고 계세요?
네. 제가 이제 관리하는 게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운동이고요.
음.
하나는 반신욕입니다. 네, 거의 매일 반신욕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는 제가 좀 말라서 좀 추운 거를 싫어하는데 손발도 많이 차고 그랬는데 그걸 통해서 많이 극복을 한 것 같고요. 그다음에는 좀 젊어지는 것 같아요. 피부 미용이나 이런 것들에도 도움이 좀 되는 것 같고, 그다음에 운동은 탁구가 이제 운동이지만은 사실 탁구를 통해서 운동을 하진 않고요. 이건 직업입니다.
음.
직업이고 저는 이제 이렇게 매일 뛰는 거, 매일 뛰진 않는데 한 일주일에 2번, 많으면 3번 정도 뛰는 운동. 그 다음에는 이제 나이가 들수록 근력이 빠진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헬스를 통해서 좀 약간 근력을 만들어주는 그런 것들을 하면서 제가 건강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갑자기 급 반성하게 됩니다. <laughs> 저를 <laughs> 저도 제가 소중한 일을 하기 위해서 저희 육신을 잘 관리해야 되는데 감독님 보면서 아, 오늘부터 조금 더 해야 되겠구나 이런 결심을 좀 하게 됩니다.
탁구를 시작하셨다고 하셨으니까 탁구는 하시면은 운동량이 많습니다. 그래서 탁구는 제가 권해드리고 싶고요. 저희는 탁구가 힘들었기 때문에 탁구를 통해서 운동을 즐겁게 하고 싶지는 않아요. <laughs> 그리고 이제 탁구가 되게 빨라야 되고 순간적인 움직임이 많아서요. 이제 옛날 생각을 하거든요. 옛날에는 몸이 좋고 빠르고 그랬잖아요. 근데 지금 그렇게 움직이면 다쳐요. 그래서 탁구는 되도록이면은 그냥 즐겁게 쳐야 되는 거고, 다른 운동을 통해서 제가 건강해지게끔 만드는 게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또 그 하나 중에 또 더 이제 얘기를 하자면 골프를 제가 좋아해서요.
아, 네.
또 날씨 좋을 때는 골프 운동을 많은 좋은 지인분들하고 어울려서 하고 있습니다. 또 골프는 자연하고 같이 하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저는 스크린 골프는 안 좋아하고요.
음,
나가서 치는 그런 골프를 좋아합니다.
음. 골프 하니까 저희 일화가 생각이 나는데 제가 연습하러 가서 공을 몇 번을 치보면서 제 머릿속에 들었던 게 아, 이 시간에 그냥 나보고 임플란트 수술해라 난 즐겁게 할 건데 이 생각이 들어서 그 이후로 골프장 <laughs> 연습하러 가지 않았습니다. 그랬는데 감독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언젠가 한번 제가 골프를 치러 나가는 것이 아니라 감독님이 말씀하신 그 아름다운 골프장을 걷고는 싶다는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네. 원장님이 더 많은 그 환자들을 진료하시고 진료받은 그 환자들이 정말 건강한 삶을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오늘 대화를 하면서 느꼈거든요. 그렇게 하시려면은 분명히 원장님께서 건강하셔야 돼요. 오랫동안 많은 환자들을 치료를 시켜주시려면은. 그래서 저는 꼭 운동을 하셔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기회가 되시면은 그 골프장도 좀 밟아보시면서 하시면은 더 오래 진료를 하실 것 같아서 <laughs> 네, 좋은 진료를 받는 환자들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감독님의 그 좋은 충고, 조언을 마음으로 잘 받아서 한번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네, 네.
오늘 감독님 만나 뵙고 정말 인생에 정말 도움되는 여러 가지 이야기와 또 진솔한 감독님 이야기를 듣게 되어서 너무 영광스럽고요. 너무 감사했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저도 원장님의 그 환자를 대하는 그런 진솔된 모습과 또 그런 얘기들, 진솔된 얘기들을 들어서 저도 너무 영광이었고요. 앞으로도 저는 이앤미 치과를 응원하고 발전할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저도 제 분야에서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고 또 응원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 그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